든든히 배를 채우고 다시 지역구 시찰에 나선 박진형 의원. 이번엔 지역구의 한 학교다. 여느 지역, 여느 의원들이 다 그렇듯 그도 지역구 교육 현장의 민원은 늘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곳은 힘들게나마 예산이 마련돼 시설 확충 공사를 할 수 있게 됐다.
가지고 과학실을 도서실로 바꿔버리고 한 층은 체육관 부속실로 쓰고 체육관을 앞으로 이렇게 붙이겠다는 거죠.
네. 음.
실제로 내실 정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게 이제 관건이거든요.
자, 일단 아, 자, 다시 볼게요. 처음에 우리가 계획을 했던 거는 규모가 지금 이거랑 틀릴 거 아닙니까?
예.
그죠? 더 우측으로, 이 좌측으로 해서 더 크게 만드는 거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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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 이, 이런 식으로.
과거 다른 용도였던 부지의 예산을 시급한 교육환경 개선 예산으로 전환시켰던 그.
어디까지
그런 노력으로 많은 학교가 혜택을 받았지만 아직 그를 찾는 곳은 많다.
예, 사 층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이 건물 바닥에서 전부 밑에까지가 팔 점 오 미터 이상은 돼야 됩니다.
이곳이 저희 구역에서 유일하게 체육관이 없습니다. 아마 서울 시내에서 체육관이 없는 초등학교가 많이 없는데요. 강북구의 열악한 사정 때문에 체육관을 짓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교육청을 통해서 이십사억의 예산을 확보해서 우리 아이들이 또 실내에서도 운동할 수 있는 체육관을 만들어내는 거 참 보람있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차질 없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